보신 것처럼 오늘 스파크를 끌고 유모차까지 싣고 나왔어요. 스파크가 참 이럴 때는 <laughs> 보면 어찌 보면 되게 대단한 차라고 느껴지는 게, 불편했니 혹시?
너무 좁아.
힘들어 벌써? 우리 여기 청주동물원은 어차피 다 언덕이야.
신분증 주세요.
신분증.
총 몇 분 오셨나요?
다섯 명이야.
다섯 분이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안 되네, 안 눌러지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저기 고릴라다, 고릴라.
네?
킹콩.
<laughs>
고릴라?
릴라 릴라 릴라.
골라, 골라, 골라.
어? 이거 아빠랑 서준이 뒤에
어, 그냥 똑같은데?
수달 있다, 수달.
수달, 수달. 어디? 잘 안 보여.
저기 여기 보이잖아, 바로 앞에 새.
아, 저기 있잖아, 여기 위에.
그러네, 저 새.
어수. 쟤 뭐야?
쟨 여기 키우는 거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야, 이렇게라도 수달 보면 되지. 안녕.
물고기 있어, 여기.
웃어 웃어. <laughs> 유순아, 웃으면서 다녀야지.
아빠!
아, 너무 눈부셔.
<laughs>
엄마 저쪽 가자. 나
마라탕이 여기 있는 거 이거 마라 잡아가지고 국물 내는 거야.
아니, 아니라고, 아니라고.
<laughs> 읽어봤어?
아빠!
일로 와.
미어캣.
미어캣.
미어캣, 미역국 어디
이렇게?
응.
갔어? 미역국.
저기 누워있잖아.
어, 나 저기 보인다. 미어캣. 어, 저기 저기.
미어캣. 어, 미어캣.
어, 미어캣 아까 땅, 땅 파고 들어갔어.
응.
미어캣 탔다.
응.
미어캣. 캥거루가 아닌데? 야, 미어캣. 뭘 봐? 어, 여기도 미어캣 있어.
이제 깼어.
아, 이거 빼야 돼, 이거.
유주야, 똥 냄새가 좀 날 거야.
그러네. 좀 솔솔 나기 시작한다. 유주가 일어났고, 유주 이쁘고, 세아도 이쁘고.
이거 잘 안 돼. 봐. 자기야. 요즘 한껏 기분이 좋지 않아.
왜 괜찮은데?
몽키야! 나 잘 안 보여, 몽키.
여기 있다.
가려져서 그런가 보다, 그지?
우와, 진짜.
안녕해.
안녕. 몽키야, 나 좀 봐줘.
곰 저기 누워있어. 저기 여기 여기 저기.
안 보여.
저 누워있잖아, 저 벽에 벽, 벽 잡고.
어, 저기 누워. 난 잘 안 보여.
야, 벽이 좋냐? 서준아, 여기 여기 곰 나온다.
어, 아니, 잘 안 보여.
아니, 나도 잘 안 보여.
아, 야, 화낼 것까진 없지.
저기 있다.
곰 온다. 어, 뭐야, 쟤는?
곰 와?
어, 검은색 곰도 있고 갈색 곰도 있어.
아, 제 엄마인 줄 알고 가봤어.
지금 너무 밝아서 액정이 잘 안 보여.
Zf로 지금 일이이사 렌즈로 찍는데 지금 손떨방을 스포츠로 해놓고서 그냥 찍거든요. 이 정도 흔들림을 보입니다. 어, 손떨방 이 정도인데 저는 니콘에서 빨리 이렇게 작고 가벼운 초광각 줌 렌즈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야, 임마.
야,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지. 영상 찍고 있는데 야 임마라니.
<laughs> 아, 안 말해줬잖아.
뒤에 사람 많이 기다린다. 야, 어?
네.
한 이백 명 지금 기다리고 있어.
아니잖아.
음. 아저씨 인터뷰 한번 할까요?
네. 왜요?
자꾸 띠껍게 그럴 거야?
네.
저녁에 엄마 아빠와 맛있는 거 먹을까?
어, 어, 어.
입, 입 어떻게 생겼는데?
나 거북이 나 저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거 처음 보는 거 같아. 거북이도 혀가 있다.
맛있나봐, 거북이. 거북이 맛.
야, 조용히 안 해?
소리 나? 소리 나. 아삭아삭.
야!
아삭아삭 소리가 나. 어, 버렸어. 나 안 먹는데 <laughs> 이건데?
아이, 들켰다. 아, 어, 어, 어.
안녕?
나 사진 잘
지금 날 쳐다보고 있는 거잖아. 어?
안녕?
앵무새도 혀가 있다.
있다. <laughs> 오늘 교훈.
<laughs>
야, 너 뭐 먹냐? 나도 줘야 될 것 같아.
사과 껍질인가?
맛있다.
어, 서준아, 얘 밥 먹는다.
야, 맛있냐?
아, 그래도 신기한 구경하네.
안녕?
우와, 뭐야, 왜 이렇게 멋있어? 머, 머리.
<laughs> 유니콘, 유니콘.
음. 머리에 딱 그거다.
예쁘다.
예쁘다. 서준아, 말한테 하고 싶은 말 있지 않았어?
마라!
마야!
마리아! 아비 마리아!
조용히 해. 창피해.
머리야. <laughs>
야! 냄새 너무 지독한데, 얘 냄새. 똥 많이 맡어.
<laughs>
맞아. 선생님 여기다가 봐볼까?
오케이, 알겠습니다. <laughs>
응?
음, 아주 잘 추는구만.
하마요. 응?
음, 그렇구만. 할 말이 없구만.
오!
음, 넘어질 뻔했구만. <laughs>
아니, 빨?
이렇게 해요.
똑같아. 음. 재밌었어, 딸내미?
엄마.
<laughs>
네, 모여봅시다.
밥을 집에 가서 먹을까? 아니면은 밖에서 먹을까?
음.
치즈 닭갈비 먹자. 아빠, 아빠 김 묻었다. 못생겨.
어? 아유, 다 씻어갖고 나왔는데. 아빠 밀키스 먹어도 돼?
피나 유튜브.
사랑해요.
왜 이렇게 많이 마셔?
많이 나왔는데, 서준아?
내 거야.
아빠 집에 가고 맥주 좀 나눠줄게. 치즈닭갈비를 사갖고 갈까?
사갖고 갈까?
집에 가서 포장해서 집에 가서 먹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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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파리야, 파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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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하지 마.
아이씨, 깜짝이야.
깜짝 놀랐네.
아, 뭐가 머리 위로 날아갔어.
<laughs> 아, 그래도 십일 년을 키웠는데 한 번은 쏴야지.
가불, 가불?
짜증내지 않아. 짜증내지 않습니다.
짜증내기?
눈 뒤야. 하! <laughs> 잘 막는구만. 너. 오늘은 Zf의 일이이팔 렌즈로 이렇게 찍고 있는데, 음, 광각이 솔직히 좀 모질랍니다. 지금 일이이팔이면 십팔 밀리미터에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지금 화각이 나오는 건데 오륙십 센티미터 정도? 그렇게 되고, 조금 더 가벼우면서 렌즈가 좀, 음, 광각 렌즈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한 십사 밀리미터나 십이 밀리미터 정도의 이제 풀 프레임 화각으로. 어, 되게 넓어 보이네, 이렇게 찍으니까.
어, 맘마고 애기 맘
이렇게 지금 그냥 스파크에서 이렇게 저희 다섯 식구 지금 억지로 타고 있습니다. 유모차 지금 실을 데도 없어서 앞자리 이렇게 싣고 뒤에는 바퀴 부분 싣고 이렇게 우리 가족 상태를 지금 한번 좀 찍어보자.
뚱뚱해.
아유, 울고 불고, 유주는 힘들어서 울고,
서준이는 마음대로 안 돼서 울고.
세아는 힘들고, 서준이는 더 놀고 싶었는데 간다 그러고, 이렇게 지금 타고 있습니다. 어. <laughs>